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돼지김치 짜글이 준비했습니다. 청양고추랑 파 넣고 얼큰하게 가져왔고요. 여기 스팸이랑 계란 후라이도 가져왔습니다. 김도 뿌려서 비벼 먹으려고 가져왔고요. 흰쌀밥 준비했습니다. 그러면 맛있게 먹겠습니다. 음료는 자색 옥수수 수염차 준비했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오늘 김치짜글이 먹어보았는데요. 안에 소세지랑 감자도 들어있고 고기도 엄청 많이 있어서 너무너무 맛있었어요. 계란 후라이랑 스팸까지 같이 해서 먹었는데 밥은 양 조절에 실패해서 나중에 스팸 먹을 때는 밥 조금 더 퍼와서 먹었고요. 고추를 많이 넣어서 그런지 얼큰해서 완전 제 취향이었어요. 그럼 오늘도 너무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